안녕하세요. 도라이바 です. 4편에서 place 위주로 길거리에서는 일본 여자 나이대별로 어떤 거리에서 해야 되는지, 한국 여자랑 일본 여자의 연락 텀의 차이, 그리고 정말 간단한 실용 일본어까지 알려드리고 시부야의 요코초 추천드렸고 말 걸기 편한 술집들 추천드리다가 끝났죠. 4편을 안 보시고 보시면 이해가 안 될 테니까 아니 프롤로부터 그냥 정주행 하셔야 이해가 원활할 거라서 정주행 추천드립니다. 3개 추천드린다고 했고 그 중에 두 번째인 시부야 청춘포차 24, 여기는 한국식 포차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왜 추천드리는지도 3, 4편 보시면 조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어차피 내일 올라가는 도쿄 6편은 한국 문화에 미쳐있는 일본 여자애들이 오는 신오쿠보기 때문에 시부야에서도 하나 넣어봤어요. 뭐 여행까지 와서 일본 여친 사귀려고 한국 포차 싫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추천 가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는 K-팝 뮤비가 나오는 스크린이 없기 때문에 일전에 알려드렸던 K-팝 루틴을 못 쓰죠. 누가 K-팝을 좋아하는지 파악도 안 될 뿐더러 K-팝 好きですか? 다짜고짜 이럴 수도 있고. 자, 우리가 여기 파란색에 앉고 여자애가 빨간색에 앉아있다고 해봅시다. 이럴 때 말을 걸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해, 가위바위보 할까? 아, 나 이런 거 잘 못해 하면서 멍 때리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습니다. 막상 해보면 너무 쉬워요. 이런 포지션에서는 저기 하면서 제스처를 줍니다. 한국어로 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한국어로. 한국에서는 저기 하면 바로 여자애들이 저희 진지한 대화 중이라서 이러지만 일본 애들 입장에서는 외국어이기 때문에 뭐지? 이런 question mark 상태가 됩니다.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애들의 경우에도 본인이 아는 단어가 들리니까 일단은 응? 이러고 주의가 끌어지죠. 그래서 저기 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손에 힘을 쫙 빼고 이런 상태에서 팔만 쭉 뻗는 거예요. 저희가 인식할 수 있을 만큼만. 이런 당당한 <laughs> 손 절대 아닙니다. 바로 미친놈이구나 인식해서 도망가고 국제방신 당하는 거예요. 일단 주의를 끌었으면 물 흐르듯이 말을 해야겠죠. 여기서 일본어로 떠듬대려고 하지 마세요. 한국어 할 수 있어요? 빠르고 간결하게. 이것도 그냥 한국어로 물어봅니다. 좀 디테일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이것도 얘네한테 너무 어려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할 수 있어요? 간결하게 물어보세요. 보통 이런 데 오는 친구들은 조금 할 수 있는 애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런 식으로 나온 애들이 제일 많고 할 수 있어요 혹은 이 하면서 아예 모르거나 합니다. 첫 번째, 조금이나 네 할 수 있어요 반응에서 우리가 할 거는 똑같습니다. 웃으면서 저도 일본어 조금 한국어로 해줍니다. 제스처는 그 조금 제스처 아시죠? 손가락 두 개로 하는 거. 여자애가 먼저 할 거니까 그거 따라 하시면 되고, 저도 일본어 조금 하면은 아 리액션 나오는 거 듣고 K-pop 大好き好きですか? 이거는 일본어로 해주면 진짜 조금 하는구나 하고 감동받아서 대답을 하죠. 여자애도 한국 포차 와서 K-pop 웬만하면 좋아하니까 好きですか? 좋아요. 네, 좋아요 하겠죠. 이때 바로 타이밍 놓치지 말고 호랭이처럼 바로 오빠오 능글맞게 던져줍니다. 지금 여기까지 주의를 끌고 한국 포차 왔으니까 한국에 관심 있는 애한테 한국어 키워드인 화두를 던지고 나도 일본어 할 수 있다, 일본에 관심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 표현하면서 일본어로 자연스럽게 한국어에서 케이팝 주제로 어느새 넘어왔죠. 게다가 능글맞게 날 좋아한다고 장난 한번 던져줘서 분위기도 한 번 더 풀었죠. 거기서 오빠를 했을 때 네 멋있어요 하면은 그냥 손잡고 같이 밖에 나가는 신용 살짝 해주시면 또 팡 터질 건데, 보통은 그냥 오빠를 했을 때 아니 아니 케이팝을 좋아한다고요 하면 웃으면서 보통 그렇게 예의상 거부 반응을 합니다. 그때 다시 타이밍 잡아서 관악산 호랑이처럼 바로 僕もあなたの K-pop 感じが好きですよ. 저도 당신 케이팝적인 느낌 좋아요. 동시에 손바닥 위로 하고 패션 훑는 제스처 같이 해야죠. 3편 참조해주세요. 여기서부터는 3편에서 설명드린 케이팝 루틴대로 가시면 됩니다. 케이팝을 좋아한다는 말을 한 번 더 듣고 나서 당신의 케이팝적인 착장의 느낌이 좋다고 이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면서 아니요 아니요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3편의 케이팝 루틴 참조하세요. 두 번째, 이 한국어를 아예 모르는 경우에는 카카오에 제가 한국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쳐서 번역된 거 들려주고, 들려준다고 폰을 여자의 쪽으로 너무 가까이 대지 말고 일부러 내 쪽에서 살짝 더 가까운 곳에 두고 살짝 기울여서 들으라고 손짓합니다. 부르는 손짓. 그러면 여자애가 몸을 살짝 기울여서 와서 들어줘요. 그러면 何ですか? 보통 이러겠죠. 뭔데요? 그러면 번역기의 말로 향수 냄새 좋네요 라고 말해서 번역한 거 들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말했다고 다 똑같은 루틴 쓰면 珍しさ도 떨어지고, 그 다음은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보세요. 대박이죠? 여자애가 기울여서 번역기가 뭐를 말하는지 들으러 와서 몸을 가까이 했으니까 번역기로 향수 냄새 좋네요 한국어로 말해서 번역된 걸 들려주면은 뇌 디도스 공격이 걸려버리는 거죠. 이거 뭐지? 이러면서. <laughs> 케이팝 여자애들 보통 세븐틴이나 스트레이키즈 많이 좋아합니다. 일본에서 어마어마해요. 세븐틴이랑 스트레이키즈. 그거를 활용한 루틴도 있는데 이것도 일단 보습함에 넣어두겠습니다. 이외에도 엄청 놀라면서 호감도가 확 상승하는 정말 미력가 있는 기가 막힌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성원으로 혹시나 온라인 가게 출시된다면 거기서 좀 더 다양하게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 인식할 때부터 여자애들이 すごい 감탄하는 광경을 보실 수 있고, 진짜 거의 80% 첫 어프로치부터 미력 폭발이에요. 여튼 한국포차 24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는데, 이건 신오쿠보에서도 어느 정도까지는 똑같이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번 편을 좀 많이 복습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올라가는 도쿄 6편은 신오쿠보 place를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좀 더 신선한 어프로치 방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될 점들이 좀 있어서 결국 편을 나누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하치코 동상 가지 말라고 그랬었는데 그 강아지 동상보다는 포켓몬 센터 가셔서 뮤츠를 찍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시부야 포켓몬 센터 실제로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 일본 여친 생기는 그날까지.